신경성형술은 시술이기 때문에 일상생활에 큰 제약은 없습니다. 그러나 시술을 했다고 완전히 예전처럼 뭐 정상으로 돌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평소에 이제 생활할 때 척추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앉아 있거나 뭐 허리를 숙인다든지 이런 자세를 오래 유지하지 말고 한 번씩 이제 허리를 좀 풀어준다든지 또는 척추에 최대한 무리가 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척추에 무리가 가는 생활 습관을 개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신경성형술 후 증상 개선과 회복을 위해 다른 치료를 받기도 합니다. 치료를 위해 물리치료, 도수치료, 주사치료까지 도움이 될 때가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 일정 기간이 지나서 재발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신경성형술은 후유증이나 부작용, 위험성이 낮아서 재시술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척추질환의 경우 재발 가능성이 높은 질환인 만큼 재발하지 않도록 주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 물리치료나 신경차단술은 건강보험이 적용되지만 신경성형술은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신경성형술은 뭐 실손보험이나 비급여의 형태로 진행됩니다. 신경성형술에 사용되는 카테터와 약제 등은 비급여 항목이기 때문에 병원마다 책정하는 비용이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엔 신경성형술은 다른 신경차단술 같은 치료보다 비용이 비쌀 수는 있지만 비용 대비 효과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척추 질환에는 우선 비수술적 치료부터 시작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 중에도 통증이 심하고 다른 치료에 반응이 떨어지는 경우 수술하기도 애매한 상황인데 환자분들이 상당히 괴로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 환자분들에 있어서는 수술적 치료를 하기 전에 비수술적 치료를 최대한 해보고 싶으신 분들도 있습니다. 다른 치료보단 환자에게 가장 효과적인 치료가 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렇지만 수술이 이제 필요해 보일 때는 결국 수술로 진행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척추외과 의사로서 환자에게 맞는 치료를 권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척추 질환은 외상이 있을 때나 만성의 형태로 부득이하게 진행되거나 악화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평소 바른 자세나 올바른 생활 습관이 척추 질환의 예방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항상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시고 척추를 지지하는 근육을 강화하기 위한 걷기 같은 적절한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시길 권장드립니다. 굽이 너무 높거나 낮은 신발을 최대한 피해서 적절한 신발을 착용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